미국인에게 가장 존경받는 인물 벤자민 프랭클린이 이런 말을 했어. If you be loved, love and be lovable. 사랑받고 싶다면 사랑하라. 그리고 사랑스럽게 행동해라. 누구나 사랑받고 싶고 사랑하고 싶어 하잖아. 벤자민의 명언처럼 사랑받고 싶다면 아낌없이 사랑하고 사랑스러운 행동하면 되지 않을까? Hi guys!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는데 옆구리가 시리지 않니? 아니라고? 다들 나 말고 옆에 누가 있나 보군. 나처럼 솔로인 사람에게 너 솔로니? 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 Are you solo? Are you solo? 이렇게 알고 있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 이건 틀린 표현이야. 솔로는 혼자 무언가를 수행할 때 쓰는 말이거든. 예를 들어 혼자 연주를 하거나 혼자 골을 넣던가 혼자 어떤 퍼포먼스를 할 때 사용해. 그래서 솔로 하면 연애를 안 한 솔로의 의미가 아닌 거지. 그래서 솔로 대신에 싱글이라는 단어를 써서 Are you single? Are you single? 이라고 하면 돼. Single, single이라는 단어는 단 하나의 단일이라는 뜻이거든. 이 단어가 특정 사람 또는 사물 딱 하나만 강조할 때 사용해. 그래서 나 솔로야를 영어로 하면 나 혼자를 강조할 때 쓰는 single을 써서 I'm single, I'm single 이라고 해. 그럼 모솔은 뭐라고 할까? 모솔은 평생 혼자라는 뜻이잖아. 근데 여기서 혼자는 single을 쓰지 않고 alone이라는 단어를 써서 평생의 forever 이란 단어와 함께 forever alone이라고 해. Forever alone. Alone도 single과 비슷하게 혼자의 단독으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 그래서 나 모솔이야를 영어로 하면 I'm forever alone. I'm forever alone. I'm forever alone. 정리하면 첫 번째, 너 솔로야? Are you single? Are you single? 두 번째, 나 솔로야. I'm single. I'm single. 세 번째, 나 모솔이야. I'm forever alone. I'm forever alone. 오늘도 영상 시청해줘서 고마워. 궁금한 내용 있으면 댓글 남겨줘. Bye guys!